여기서 더 늘리려면 코로그의 숲까지 가야 되나봐. 지도를 보자. 아마 이쪽이겠지? 코로그의 숲이면? 음, 미리 뚫어 놓을까? 그러게요. 굉장히 눈썰미가 좋으시군요. 이게 맵이 되게 넓어 보였는데 막상 이렇게 또 축소를 시켜보니까 얼마 안 되네요. 물론 이렇게 보면 굉장히 넓지? 음, 이제 개방 못한 지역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만 오픈하면 끝나겠다. 요걸 하면 음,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쪽은 무슨 지방일까? 여기도 한번 가봐야 되고 여기도 한번 가봐야 되는데 일단 여기 못 갔던 어, 사당이 있으니까 여기부터 가도록 하죠. 여기서 날아가는 게 제일 빠르겠지? 자, 방향을 정하고, 네, 이쪽이죠. <clears throat> 저기 마구간도 있는데 내가 안 들렀었네. 저길 먼저 갔었어야 되는데. 근데 아까 노랫소리만 들리고 안 보였던 거기는 뭐였을까? 오팔.
암염. 고작 소금이 이렇게 단단하단 말이야? 물론 밀도에 따라서 좀 다를 순 있겠지만, 어? 깜짝이야. 황금인 줄 알았네. 황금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 금이 없나봐, 이 세계에는. 길거리에서 아무렇지나 않게, 아무렇지도 않게 막 사파이어 막 이런 게 발견되는 곳이지만, 어, 금은 없다. 파란색 말 저거 좀 탐나는데? 맞아, 비 오면 자동으로 약간 은밀 상태가 된다 그랬어. 워워워워워, calm down, calm down. 그렇지. 넌 이제 내 것입니다. 네 칸 좋았어. 좋아. 아주 좋아. 워워워. 어, 야생마를 또 잡아오셨군요. 바로 등록 도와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등록할 말은 이 말이 맞는지 확인해 주십시오. 아, 얘도 별로야. 성격이 안 거친 애가 없어. 자, 등록을 합시다. 분홍말이요? 그, 글쎄요. 아, 이름 뭘로 하지? Saturday는 벌, Saturday 벌써 했는데. 내일 말을 자, 잡을 것 같지 않으니까 선데이로 하자. 선데이 맞습니까? 네. 데려간다. 그래, Saturday는 네가 데리고 있어라. 할아버지! 웅대한 풍경이야. 말과 함께 인생을 보내고 싶은 마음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야. 오, 다시 만났군. 자네도 여행 도중인가? 나도 계속 이곳저곳을 여행을, 어, 여행 중이라네. 자, 앨범을 보여준다.
아, 여기는 음, 이 작은 두 개의 석상이 그려진 그림. 안쪽에 희미하게 하일리아 대교도 보이는군. 이 각도를 보아하니 분명 하일리아호의 북동쪽이겠어. 천망의 언덕 아니면 그보다 좀 더 동쪽. 그 이상은 모르겠는걸. 미안하지만 이 뒤는 자네가 직접 찾아봐 주게나. 그런데 이 석상, 바싹 붙은 부부로 보이는군. 소박하지만 정취가 느껴지는 풍경이야. 어허. 저 바깥에 보코블린들이 뛰놀고 있는데? 건방진 녀석들. 감히 내 구역에서 내버려 두죠. 왜 이렇게 고블린이 많아? 아까 뭐라고 했지? 하일리아 대교. 이게 하일리아 대교지? 천망의 언덕. 이 나무인 것 같은데? 딱 봐도. 각도상으로 앨범. 요렇게 네 개 찾았고, 이거는 <clears throat> 어, 하이랄성 안일 것 같고, 요 사진인데 각도상 음, 여기가 맞는 것 같아. 여기가 그나마 여기가 제일 가깝네요. 바람의 인도. 일단 말 나온 김에, 아 잠깐, 여기 사당을 찍고 가야지. 여기 또 오려면 힘드니까 여기 사당부터 클리어를 하고 사진 확인하러 갑시다. 사진은 또 언제 다 모으냐? 어디야? 아, 저기구나.
제가 참 비 오는 걸 좋아하는데, 아, 젤다 하면서 비가 너무 싫어. 비 오면은 할 수 있는 게 너무 줄어가지고. 으... 좀 그렇지. 아무것도 아니겠지 이거? 뭔가 좀 느낌이 이상한데 아니겠지? 사당을 찾은 자여, 나는 카오마카, 여신 하일리아 이름으로 시련을 내리노라. 길을 잇는 것. 이리 오너라. 이게 시작이겠지? 어, 아니. 선생님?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잠깐. 별로 안 아프네? 일로 와. 어, 왜요? 병사의 활. 병사의 활.
이거 뭐, 이게 무슨 의미가 있지, 이제? 아하. 길을 잇는 것. 그래, 길을 이어야지. 상자 떨궈주고요. 길을 어떻게 이을지 좀 생각을 해보자. 어, 반갑다. 저 위로는 어차피 못 올라가겠지? 내리고. 으아. 이거 회전은 어떻게 하지? 회전은 안 되나? 얍. 아, 됐다. 굳이 힘들게 갈 필요가 없었어.
시련을 극복하고 이곳에 도달한 자, 그대야말로 의심할 여지 없는 용사. 여신 하일리아 이름으로 극복의 징표를 내리노라. 내리노라. 여덟 개. 이것으로 나의 사명은 다하였으니 여신 하일리아의 가호가 함께하길. 포로롱. 멀리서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다면 그 아래에 누군가 있을지도 모른다. 음, 참 평화로운 풍경이야. 음, 이쪽은 한 번도 안 가본 것 같은데. 타워는 여기 있는 것 같고 아마 여기가 사막일 거야. 그 여기가 아마 용암 있고 막 그런 화산지대. 일단 우리의 목표는 여기죠. 천망의 언덕 오른쪽 여기 사진을 확인하러 갑시다. 마스터 소드는 어딨지? 아직도 마스터 소드 소식을 전혀 못 들었어. 이리와. 조금 무서운 곳이구나 여기.
비만 안 오면 안 무섭나? 아, 이거 수상하죠? 뭐야? 야, 이거 돌 같은 거 던져야 되나? 아, 비가 그쳤네. 아, 살짝 빗나갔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와. 저기 딱 넣으면 코르그가 빰빠바밤 하면서 나타나가지고. 야하핫! 앗! 아, 씨. 이런. 돌이 많아서 다행이지. 역시. 안녕. 이거 되게 힘들게 많이 모았는데 어, 쓰는 건 금방이더라. 정말 금방이더라. 건너서 저기 저 나무, 저 나무. 귀찮으니까 날아가자. 이 녀석 빨리 리필하도록 해. 야, 리발이 되게 쿨한 녀석인 줄 알았는데 질투심 강한 찌질한 녀석이었어. 역시 영문판을 볼 때는 참 뭐 안 보이던 것들이.
いつまでたってもやみませんね。お父上の跡目を継ぐべく騎士の道を選び錬磨を続け、そしてあなたは大魔の剣に選ばれるほどの剣士に成長した。それは素晴らしいことだと思います。でも、もし、もしもあなたに剣の才能が全くなくて、それでも周りの人たちから、お前はこの絵の家に生まれたのだから絶対に騎士にならねばならないと言われたら、そう言われ続けたとしたら、あなたはどうしていたと思いますか？
사실 링크에겐 인격이 없죠. 시리즈 전통 대대적으로. 아, 대대로. 음, 이제 어디로 간담? 슬슬 사막으로 향해봐. 사실 이쪽을 안 가봤기 때문에 이쪽을 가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기는 해요. 아니면 아예 꺾어서 이쪽으로 쭉. 여기도 뭔가 있겠지. 이무기의 호수 이거 궁금하긴 한데, 음, 파란, 파란색 마커는, 파란색 마커는 어디 있는 거지? 맵에 마커가 하나밖에 없지? 파란색?
저기가 어둠해요. 아, 여기구나. 노란색도 찍어놨네? 아, 노란색 여기. 어디 보자. 저기가 쌍둥이 산이고. 야, 진짜 딱 반으로 갈라졌네? 내가 저기 있는 우물에다가 돌을 집어넣나? 저 우물 같은 거 보이죠? 딱 봐도 저거 코로그가 있는 우물이야. 아데아 마을 옛터. 안 넣었군요? 좋아. 잘됐다. 야! 와, 걸렸다. 안녕. 뭐지 이거? 나무까지. 아. 음. 풍경 자체는 딱히 낯설지 않은데. 야, 와, 걸렸다. 진짜 조금이라도 수상해 보이면 다 저거야. 여기도 우물 하나 있네. 우렁이가 잔뜩 들어있네. 이거 뭔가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 헛.
갑옷버섯. 음, 이거 봐. 어디 갔지? 여기서 건드렸으면 여긴 안 보인다. 아, 저 위에 있구나. 굉장히 찾기 어려운 곳에 위치해 있군. 다음 어디야? 야핫!